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10월 21일 화요일 아침 새벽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가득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기온이 춥죠? 네. <laughs> 오늘도 기온이 나올 때 한 13도, 12도 되는 것 같았는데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걸음 가운데 항상 동행해 주시기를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 같이 말씀 읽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짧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23절 우리 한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아멘, 아멘. 네. 성경 본문을 짧게 짧게 가져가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다 보니까 나누고 싶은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것도 좀 짧게 짧게 진행이 되는데 진도가 좀 느리게 나가더라도 우리 말씀을 좀 깊이 들여다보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요, 이제 23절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 23절부터 시작을 해서 쭉 이어서 33절까지의 내용에 새로운 논쟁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소위 말해서 부활 논쟁이라고 하는 것인데, 부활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시비를 거는 그 내용입니다. 먼저 좀 봐야 되는 건 이 논쟁, 오늘의 이 논쟁이 사두개인들에 의해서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후에 주님에게 논쟁을 거는 무리들이 계속해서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대제사장들이 등장을 했었고, 그리고 이어서 바리새인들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사두개인이 등장을 하게 되죠. 대제사장, 바리새인, 사두개인, 이 사람들은 모두 당시 이스라엘의 기득권들이면서 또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안에서 왕을 제외하고 가장 큰 힘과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 전부가 높은 사람들을 향한 영향력이나 아주 낮은 백성들을 향한 영향력이나 사람들에게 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 전부가 대제사장, 바리새인, 사두개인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연속해서 이 세 무리의 사람들이 한 번씩 다 등장을 해서 예수님에게 논쟁을 걸고 있는 이 장면들은 예수님께서 당시 모든 권력자들에게 미움을 받았다. 모든 힘 있는 자들이 다 달려들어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했다라고 하는 걸 보여줍니다. 또한 이 성경을 원어적으로, 우리가 원어로 성경을 좀 이렇게 보다 보면, 원어적 표현을 보면 이와 같은 힘 있는 사람들의 그 공격이 띄엄띄엄 일어난 것이 아니라 연속해서 휘몰아치듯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걸 보여줍니다. 이 새무리들의 공격이 하나 지나면 또 하나 나오고 하나 넘어서면 또 하나 나오는 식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권투할 때 권투 선수들 보면 이렇게 원투 잽을 날리고 이어서 스트레이트 연속으로 공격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님께서 그와 같은 연속된 공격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걸 원어적으로 보면 그런 것들이 잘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주님이 받으신 공격은 갈릴리 시골 마을 출신의 청년이, 일개 청년이 감당하기에는 사실은 너무나 어려운 공격이었습니다. 당대 최고 권력자들의 공격이었고 그와 같은 공격이 쉴 틈 없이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모든 공격을 그냥 사람이라면 감당하지 못할 그 공격들을 하지만 주님은 하나 남김없이 다 무너뜨리십니다. 공격한 자들이 두말하지도 못할 정도로 철저하게 이기십니다. 어떻게 그 모든 강력한 공격들을 다 감당하시고 도리어 압도적으로 승리하십니까? 그건 예수님께서 그냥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단지 갈릴리 시골 마을 출신의 한 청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완전한 사람이었지만 또한 완전한 하나님이기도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몸으로 오셨지만 또한 하나님의 본체이신 주님은 세상의 모든 권력자들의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모든 무리들의 공격을 능히 이겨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 건 주님께서 권력자들을 대항하다 대항하다 결국 막아내지 못해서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스스로 순종하신 것으로 인해서 당하신 것이지 힘이 부족해서 패배하신 것이 아닙니다. 공생애 초반에 사탄의 유혹과 시험을 주님은 능히 이겨내셨습니다. 사탄이 세 번을 시험하는데 이 세 번의 시험, 이 3이라고 하는 숫자는 사탄이 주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완전한 공격을 했다, 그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공격을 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사탄의 완전한 공격조차도 완전하게 이겨내십니다. 이건 주님이 그냥 사람이 아니라 완전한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인 우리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 우리가 문제라고 이야기하는 일들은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가 없는 일들입니다. 세상에는 사람이 애쓰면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노력하지 않아서, 애쓰지 않아서 이겨내지 못하는 일들이 있지만 그건 문제라고 부르기 전에 내가 노력해서 해결하면 됩니다. 진짜 문제라고 불러야 할 것들은 애써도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가난한 시골 출신의 젊은이가 권력자들에게 찍혀서 공격받는 상황 같은 건 그냥 사람의 힘으로는 극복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진짜 문제들이 우리의 삶에도 분명히 있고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게 인생의 어려움입니다. 하지만 사람인 우리에게는 어려운 일이고 불가능한 일이라도 하나님이신 주님께는 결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의 가사처럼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께는, 나의 주님께는, 하나님의 본체이신 우리 주님께는 여러분 능치 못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이 문제들을 맞서는 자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힘으로 맞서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내게 일어나는 문제를 해결할 힘을 내 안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구해야 합니다. 주님은 주님이 친히 우리의 도움이시고 힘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시고 우리의 도움이시다라고 하는 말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말씀을 잠시 한번 같이 볼까요? 여러분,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인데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십니다. 시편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신약에서 주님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로마서에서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아멘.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라고 말씀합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문제를 만날 때 하나님을 의지하라 라고 가르쳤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들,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던 사람들, 하나님 앞에 엎드려 두 손을 하나님을 향하여 내밀어 뻗었던 사람들은 다 그들의 문제가 더 이상은 문제가 아니게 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문제는 항상 있습니다. 진짜 문제야 라고 할 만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고, 또 현재는 없더라도 언제든 여러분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을 향한 저들의 공격이 하나 지나면 또 하나가 찾아오고 그걸 넘어섰더니 또 다른 문제가 연속적으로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도 문제는, 내가 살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는, 내가 당장 끝날 것 같은 문제는 여러분 언제든 일어납니다. 하지만 어떤 문제도 주님 안에 답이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도 여러분 주님은 능히 이겨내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주님을 의지하는 모든 자에게 도움이십니다. 그러니 문제가 깊으면 깊을수록 더욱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 바랍니다. 어떤 강력한 힘도 어떤 연속적인 공격도 능히 이겨내신 그 주님, 이겨낼 힘을 주시고 친히 우리의 방패이시고 산성이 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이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그 주님으로 인해서 놀라운 승리가 곧 우리의 이야기가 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하나 더 보고 싶은 건요, 사두개인들에 대한 것입니다. 사두개인은 다윗 시대 때 대제사장으로 임명되었던 사독이라고 하는 그 제사장, 그들의 후예로서 제사장 가문입니다. 이 사람들은 고대로부터 왕권의 가장 옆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권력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귀족들로서 로마의 식민지가 되어버린 그 상황 속에서조차 로마 편에 서서 권력의 끈을 놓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두개인은 제사장 가문 사람들이면서 또한 지극히 현실적인 사람들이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이들은 영적인 것에 대해서 거의 대부분 부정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언급되지만 그들은 부활의 문제에 대해서 부활은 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영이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영의 존재를 부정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고도 제사장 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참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랬습니다. 신앙의 정점에서는 제사장 가문이면서 누구보다 영적인 것을 부정하고 지극히 현실적인 사람들, 지독하게 세속적인 사람들이 바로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율법은 나라를 통치하기 위한 법령 정도에 불과했고 제사나 종교 행사는 전부 다 백성들을 통제하는 수단에 불과했습니다. 그들이 부활을 부정하고 영을 부정했던 이유 역시 그들이 추구하는 모든 것들이 다 현실 세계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누구보다 권력의 중심에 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내세의 복이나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만드실 새로운 나라 같은 건 안중에도 없었고 오히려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큰일 나는 사람들이 바로 사두개인이었습니다. 신앙인이었지만 지극히 세속화된 신앙인의 모습이 바로 저들의 실체였던 것입니다. 신앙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것이 신앙입니다. 신앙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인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현실을 살아야 하는 이유는, 성도는 현실 세계 속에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하는데, 성도가 이 현실 세계 속에서 내게 주어진 이 삶의 자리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내가 최선을 다해야지만, 그래야만 내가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누구인지를 보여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불의가 가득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외치고 그 정의를 위해서 수고함으로 하나님이 정의로운 분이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가 수고하는 그 수고로 완전한 정의가 세상에 이루어지지는 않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정의를 보여주는 것이 성도의 사명이기 때문에 성도는 최선을 다해서 정의로워야 하는 것입니다. 정의의 완성이 훗날 주님 다시 오시는 날에 완성되겠지만, 지금 나의 수고가 완성을 이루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보여줘야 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는 정의를 외칠 수 있어야 합니다. 정의라는 걸 예로 들었지만 여러분, 다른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땀 흘려 수고하며 내게 주어진 업을, 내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 감당해야 되는 건 내가 그거를 해야지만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그 일이 하나님 주신 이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수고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기도의 응답을 소망해야 하는 이유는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우리 삶이 이 땅에서 모든 영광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진짜 영광과 진짜 상급은 주님 다시 오시는 날에 이루어지는 것이지 지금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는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여주는 것일 뿐입니다. 여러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도는 현실 속에 거하면서 현실에 충실해야 하지만 그러나 언제나 영원을 꿈꾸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달리 말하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성도의 목적이 아니라, 이 땅에서 그래도 뭐라도 하나 더 누리는 것이 성도의 목적이 아니라, 성도의 목적은 주님 다시 오시는 날, 그날에 우리에게 이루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이 세상 것에 붙잡히지 않기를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이 땅의 영광과 자랑, 이 땅의 만족을 위해서 기도하거나 그걸 위해서 수고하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성도의 소망은 오직 하늘에 있고 그 하늘 소망을 위해서 때로 주님 원하실 때 기꺼이 내 현실의 삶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사두개인들은 신앙의 이름을 가지고 지독하게 세속적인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오늘날 그들은 그 흔적도 남기지 않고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이나 나중에 하나님께 심판받은 것은 똑같았지만 그래도 여러분, 바리새인은 예루살렘이 멸망한 후에도 그 명맥이 남아서 오늘날까지도 랍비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어져 오고 있지만, 그러나 사두개인은 그 제사장 가문은 오늘날 그 존재가 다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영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성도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는 사람들입니다. 성도는 주님 다시 오실 것을 믿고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늘의 소망을 두고 그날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날에 주님께서 주실 그 영광, 주님께서 그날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에 사랑하는 주의 모든 백성들을 부르신 그 앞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영광의 면류관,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말씀하시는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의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그 일을 위하여 함께 나아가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소망하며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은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랑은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게 될 모든 상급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주님의 손으로 친히 우리에게 주실 그 주님의 영광이 우리가 마침내 받아야 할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지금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되, 그러나 이 땅의 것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땅에서 주님 필요하시다면 기꺼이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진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연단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또 기도 제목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는요, 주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신 주님을 의지하며 나의 힘이 아닌 오직 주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두 번째는 내가 만난 문제가 아무리 크고 두려워도 그 두려움에 먹히지 말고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이 땅의 것을 구하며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오늘도 우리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이 아프신 분들에게 하나님 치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 건강하게 해주시고, 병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그 병을 고쳐주시고, 어둠의 영들이 저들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건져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우리 성도들 각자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 함께 하셔서 책임져 주십시오. 돌보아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속들을 어떻게 지키시고 돌보시는지 하나님 우리에게 친히 증명하여 주시옵소서. 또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